두려워하지 말라. 오늘은 이제 전도시에 우리 마음속에 일어날 수 있는 두려움에 대해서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주님을 믿고 따르며 주님의 사명을 다하는 자에게 닥치는 고난과 핍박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에게 당부하시기를 너희는 결코 두려워하지 말라. 환난과 핍박은 분명히 있겠지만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할 건 뭐냐면 두려움을 주는 어떤 외부적인 사건보다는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는 두려움이 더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 안에 있는 두려움만 해결해도 이 땅에서의 대부분의 두려움은 극복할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쉽게 설명하면 번지점프를 예를 들어볼까요? 번지점프대 앞에 딱 설 때 뛰어내려 보신 적 계신 분 있습니까? 없어요? 우리를 떨게 하는 것은 그 높이 때문인가요? 아니면 저 아래 흐르는 강물 때문인가요? 아닙니다. 우리 안에 본래 가지고 있는 두려움, 고공공포증이라고 하죠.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놀이기구보다도 실은 번지점프가 안전한데도 불구하고 뛰어내리는 모습을 보면 하여튼 가관입니다. 무슨 인생의 짐을 홀로 짊어진 양 오만 가지 인상을 다 쓰고 뛰어내리고, 어, 뛰어내리지 못해서 막 떠밀려서 억지로 떨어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그냥 내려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번지점프는 환불이 안 됩니다. 만일 환불하게 되면 아마 한 구십 퍼센트는 그냥 내려올 거예요. 환불하고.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공포 때문에 번지점프대 앞에만 서면 우리는 작아지는 것이죠. 그건 뭘 말합니까? 주변의 상황과는 전혀 관계없이 내 안에 있는 두려움, 공포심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만일 공포심만 없다면 번지점프만큼 재밌는 건 없거든요. 저도 군대에서 많이 뛰어내렸어요. 훈련 중에. 물론 즐겁게 뛰어내린 건 아니지만 떠밀릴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오늘 말씀 이십육 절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육 절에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자, 이십사 절부터 볼까요? 무슨 얘기가 나옵니까? 이십사 절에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셨거늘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주님은 많은 기적을 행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시기와 질투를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그것을 예수의 능력이라고 하지 않고 귀신의 능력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야, 사람들이 나를 바알세불, 즉 귀신의 왕이라고 했는데 너희들도 그에 못지않은 핍박과 비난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자, 우리가 보시는 그분이 귀신의 왕이라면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뭡니까? 여기 처녀 귀신도 있고 총각 귀신도 있고 늙은 귀신도 있고 아기 동자 다 모였네요. 여기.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면 주님이 당하신 고난의 길을 우리도 걷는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주님을 따를 때 고난, 핍박, 걱정, 근심이 있다면 어떻게 우리가 그 길을 갈 수 있습니까? 주님은 그때마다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이길 힘을 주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주님이 주시는 진정한 평안이 아니면 세상의 온갖 근심, 걱정, 염려, 좌절, 불안 속에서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우리는 실제로는 꺼진 불도 다시 보자가 아니고 꺼진 근심도 다시 하자. 내일의 근심을 내일에가 아니고 오늘 땡겨서 근심하자. 염려, 근심, 두려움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진데 그 중에 제일은 돈이니라. 왜 갑자기 돈? 우리는 돈만 있으면 다 해결될 줄 알잖아요. 아닙니다. 돈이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주님에 대한 믿음이 우리의 두려움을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주님을 믿는 우리는 항상 두려움 속에 살지만 주님을 믿지도 않고 예수 예자도 못 들어본 어떤 분들은 아주 평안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누군지 궁금하시죠? 얼룩말. 그분들은 풀을, 풀을 뜯고 있을 때 저쪽 백 미터 앞에서는 사자들이 노려보고 있어요. 그래도 그분들은 도 같았습니다. 사자는 사자고 풀은 풀이로다 하면서 식사를 하셔요. 여러분, 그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십니까? 만일 여러분들이 가족들과 이제 모처럼 산에 놀러가서 김밥, 음료수를 꺼내들고 식사하는데 저 앞에서 문신을 한 건달들이 이쪽을 노려보고 있으면 여러분 밥이 넘어갑니까? 그것도 인적이 드문 산속이라면. 그런데 얼룩말들은 식사를 잘 하고 있다 이거예요. 물론 그들도 가끔 한 마리씩 이렇게 잡아 먹히곤 합니다. 그때도 얼룩말은 왼수도 사랑하자, 사자도 먹고 살아야지 하면서 어, 마음을 높게 쓰고 살아가요. 그렇게 해서 가끔 한 마리씩 잡혀 먹는 것이 낫지, 만일 사자들이 노려본다고 해서 풀을 안 뜯고 있으면 영양실조에 걸릴 것이고, 뜯어먹어도 불안 초조 가운데 식사하면 소화불량에 걸립니다. 그렇게 되면 집단 위궤양으로 멸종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자 때문에는 멸종 안 되더라도 그런데 여태까지 멸종된 적이 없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자세를 본받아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세상 풍파 나를 흔들고 요란을 떨어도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살다가 돈이 떼었어도 너 내 돈 떼어 먹었냐? 그래, 난 기도하러 간다. 이런 자세를 가져야 돼요. 여러분, 돈 떼었다고 스트레스 받으면 그 돈, 돈 떼인 것보다도 스트레스로 병 걸린 해악이 훨씬 크다는 걸 아셔야 돼요. 대신 기도하면 주님께서 이자까지 쳐서 갚아주십니다. 아, 시간이 좀 걸려서 그렇지. 그게 믿음이에요. 같이 사는 왼수가 바람을 피웠나요? 사네 못 사네 하다가 병 걸리면 누구 좋으라고? 이 왼수야, 바람 피웠냐? 그래, 나는 에어로빅 한다. 라인 댄스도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언젠가 돌아올. 뭐 안 돌아와도 어차피 신랑 되신 예수님이 계시고, 아니면 뭐, 뭐 신제품으로 바꿔주면 더 좋고. 예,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세요. 음. 이것이 바로 얼룩말에게서 배우는 교훈인 것입니다. 예. 세상 풍파 아무리 시련이 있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을 의지하면 훨씬 건강하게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예수를 믿고 전도를 할 때 어려움과 죽음의 위협이 있겠지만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쭉 그 이유가 나오는데 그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은 모든 것이 숨김없이 드러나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나오죠. 십 장 이십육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여러분들이 주님을 위해 일해왔던 모든 헌신들이 다 드러난 날이 있습니다. 자, 요즘에 보면 그 씨씨티비 블랙박스가 발달해서 웬만한 사건이 이렇게 다 드러나잖아요. 사람들 앞에서도 숨기기가 힘든데 하물며 하나님 앞에 숨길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여러분, 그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뭐냐면 급발진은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급발진은 없다고 하는, 하긴 하는데 이 말이 거대한 그 자동차 기업을 옹호하는 듯한 말이어서 사람들이 잘 안 믿습니다. 그런데 몇 건의 이제 급발진 사고가 있어가지고 비밀이 밝혀졌어요.
물론 백 퍼센트 확신할 수는 없지만 어느 노부부가 시골길을 가다가 자동차가 갑자기 급발진을 해가지고 개울창에 이렇게 뒤집어지는 사고가 났습니다. 다행히 두 부부는 크게 다치지 않았고 또 운전하신 분이 운전 경력도 많고 무사고였어요. 그리고 브레이크에다가 씨씨티비를 달아놨습니다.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밟았는지 엑셀레이터 밟았는지 다 나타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분이 이제 운전을 잘하신 분이기 때문에 장, 이렇게 좀 자신을 가진 거예요. 야, 이제는 급발진 밝힐 때가 되었다. 급발진이 없다고 말한 사람들 이제 입을 다물라 하고 <laughs> 그 영상을 경찰에 제출을 하고 그걸 봤는데 아불싸 블랙박스를 돌려보니까 악셀레타를 밟고서 브레이크를 밟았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뭐 그 사건 하나 가지고 백 퍼센트 장담할 수는 없지만 상당 부분 비밀이 해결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운전하다가 급발진 현상이 나타나면 야, 이거 급발진 이렇게 하지 말고 발을 떼세요. 발을 떼. 그러니까 설교 시간에 말씀으로 여러분들을 살리기도 하지만 이런 상식으로도 생명을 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공개적으로 외쳐야 돼. 담대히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전도에 있어서 가장 커다란 적은 두려움입니다. 복음에 대한 소극적인 태도입니다. 우리 여러분 열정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언젠가는 여러분의 헌신, 희생, 전도, 그들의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게을렀던 것들도 드러날 것이고 상대방들이 나에게 악행을 했던 것도 드러날 것이고 다 기록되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또 대적자들은 몸은 죽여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 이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그러니까 설령 저들이 나를 죽인다 할지라도 내 영혼은 죽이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영혼은 더 아름답게 가치 있게 금면류관 쓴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설 거 아니겠습니까? 별로 은혜가 안 됩니까? 몸이 중요합니까? 그래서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악한 세력은 인간의 영혼에 소지 손을 대지 못한다. 감옥에 갇히고 때로 우리가 매질당하고 죽임을 당하는 일이 있어도 그리스도의 영혼까지 말살하지는 못하니까 결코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몇 년 전에 이집트에서 일어난 이 실화는 미국의 대표적인 방송국 씨비에스에서도 방영된 내용이라고 그래요. 잘 들어보세요. 한 무슬림 남편이 자기 부인과 여덟 살 먹은 딸과 갓난아기를 살해했습니다. 그 이유는 부인이 성경책을 읽고 있었다는 이유로. 이 남편이 뭐 아내를 죽인 것까지는 이해가 가는데 그것도 성이 안 찼는지 자기의 두 딸도 산채로 묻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사건이 있은 후에 십오 일이 지났는데 같은 마을에 한 사람이 죽어서 장례를 하려고 공동묘지에 갔다가 땅을 파다 보니까 모래 밑에 깔려있는 어린 두 여자아이를 발견한 것입니다. 죽은 줄 알았던 그 아이들이 땅 속에서 십오 일 동안 살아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집트 국영 텔레비전에서 이 딸을 인터뷰를 했습니다. 여덟 살 먹었으니까 어느 정도 그 말은 할 줄 알 거 아니에요. 방송 여기자는 무슬림 터번을 쓰고 있었고 이 딸에게 땅속에 묻혀 있을 때 무슨 일들이 일어났고 십오 일 동안 동생과 아무것도 먹지 않았는데 어떻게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날 수 있느냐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때 큰딸은 생생하게 증언하기를 하얀 가운을 입은 한 분이 우리들에게 매일 찾아오셔서 먹을 음식을 주었습니다. 그분은 양손에 못자국이 있었으며 그분은 예수님이었으니 예수님이 우리 어머니를 매일, 매일 깨우시더니 자기 젖먹이 여동생에게 젖을 먹였습니다. 그렇게 증언을 했는데 그게 생방송이기 때문에 방송국에서 정지시킬 수가 없었고 이집트는 물론 주변의 무슬림 나라에서 상당히 당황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 얘기를 또 미국의 씨비에스 방송에서 이제 뉴스에 내보낸 것이죠. 자, 이 이야기는 참 충격적이죠. 잘못된 종교는 친아빠가 자식을 죽일 수 있다는 것. 그것도 아빠가 딸. 종교가 다르면 이렇게 부모 자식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런 핍박이 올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릴 수 있다는 것. 우리의 영혼도 살리시지만 이 사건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육신도 살리십니다. 그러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아무리 정치적, 종교적 탄압이 심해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굳건히 지키면 결국은 승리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이유 세 번째, 믿는 자는 하나님의 섭리와 보호 가운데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이십구 절을 보면 제가 읽을게요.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쉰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그렇죠. 여러분은 참새보다 귀합니다. 참새의 생명은 물론 참새가 팔리고 안 팔리는 것까지 관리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생명을 돌보지 않겠습니까? 생명을 주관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태어나자마자 뭐 죽은 아이도 있고 뱃속에 죽은 아이도 있고 그런 것들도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여성이 육 개월 만에 조산한 아기가 육 개월 만에 태어났으니까 인큐베이터에 있었죠. 인큐베이터 들어가자마자 뭐 하루인가 이틀인가 있다가 죽었어요. 그래서 장례 예배를 부탁받은 그 목사님이 먼저 주님께 물어보았답니다. 이렇게 갓 태어나서 죽을 아기를 왜 하나님 태어나게 하셨나요? 그때 성령님께서 깨달음을 주시기를 비록 갓 태어나서 죽을지라도 언약의 자녀이기 때문에 영혼이 있고 구원받고 영원히 살 수 있다. 이런 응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갓 태어나서 죽은 인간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것이고 따라서 인간으로 태어난 것 자체가 복된 것입니다. 단 인간의 본분을 잊지 않고 인간답게 살아야 하는 것이, 더 나아가서 하나님 여러분에게 맡긴 사명을 감당하면 여러분의 생명 얼마나 가치 있는 생명입니까? 그래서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 돌아가는 거예요. 그 아이티에서 선교하는 김혜련 선교사가 있습니다. 헬렌 김 선교사 치면 그 동영상이 나오는데 뭐 이화여대 나오고 정치계에서도 활동하고 뭐 외모와 실력을 갖추고 또 미국 뉴욕에서 유엔 본부에서 근무를 하니까 얼마나 잘 나가는 사람입니까? 그런데 이제 유엔 본부에서 어, 파견을 간 거예요. 아이티 나라에. 지진으로 초토화되고 먹을 것도 없고 쓰레기통 뒤지는 이 나라를 파견을 갔는데 결국은 이제 코가 끼어가지고 그 나라에서 사역을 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한 번은 아까 얘기한 대로 유엔에서 근무하다가 아이티로 파견 갔는데 거기서 한국인 선교사들을 만나서 같이 봉사하게 되었고 그들로부터 이제 복음을 알게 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세례를 받을 때 그 목사님이 그러더래요. 당신은 앞으로 아이티에서 고아와 과부 선교를 해야 한다. 그렇게 될 것이다. 그러나 믿음이 없던 그, 그분은 그, 그 말을 허투루 알아들었습니다. 아니 내가 잘 나오고 있는데 내가 여기서 왜 그런 일을 해? 그런데 이제 우연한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일단 집이 캐나다니까 캐나다 돌아가서 짐을 챙기고 출근하려고 미국 맨하탄으로 가려고 이제 국경에서 어, 국경을 넘어가야 하는데 줄을 잘못 서가지고 이민자들이 서는 줄에 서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관리인이 딱 보니까 이게 서류가 잘못됐거든요. 잘못됐죠. 줄을 잘못 섰으니까. 그럼 줄을 잘못 서니까 저쪽으로 가세요 해야 하는데 또 당신 이렇게 서류가 다른데 하고 이제 빨간 딱지를 딱 찍은 거예요. 붙인 겁니다. 위험인물로. 다음 날 일단 집에 갔다가 다음 날 줄을 제대로 섰는데 이번에는 이민국 관리가 빨간 딱지를 보고 어? 이 사람이 저쪽에서 안 되니까 이쪽으로 불법으로 가려고 하네 해가지고 수갑을 채우고 철장 안에 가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clears throat> 김혜련 선교사가 유엔 뭐 직원증 보여주고 막 이것저것 다 보여줘도 안 되는 거예요. 변호사를 사서 얘기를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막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출근을 못하니까 유엔에서 미국으로 공문도 보내고 이렇게 했는데도 이상하게 자꾸 길이 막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한 시간이 지났어요. 한 이십 일 정도 지나서 그때 비로소 이제 교회나 가볼까 하는 생각이 들더래요. 그래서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하필 또 목사님이 예수님의 그 겟세마네 기도 부분을 설교하면서 자기 뜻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라, 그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 부분에서 이제 아이티에 있던 목사님이 아이티로 와서 고아와 과부 사역을 하게 될 것이라는 그 말씀이 생각이 난 겁니다. 그래서 그 즉시 유엔을 그만두고 아이티에 가서 고아와 과부를 위한 선교를 결심하게 됩니다. 결심하자마자 그 다음날 미국 이민국에서는 우리가 잘못했다는 사과와 함께 입국 통지서를 보낸 거예요. 이미 물 건너간 거죠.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섭리인 것입니다. 그때 유엔 직원으로 아이티에 파견되지만 않았다면, 미국으로 들어갈 때 줄만 제대로 섰다면, 줄을 잘못 섰어도 이민국 직원이 상황 판단만 잘 했더라면, 그리고 그날 하필 목사님이 왜 겟세마네 주님의 기도로 설교를 했는지, 그 중에 한 가지만 어긋났어도 아이티 가서 고생하지 않을 텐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이티에서 사역을 아주 잘 감당하고 있고, 그분의 얘기는 뭐냐면 미국 한복판에서 뉴욕 맨해튼에서 화려하게 유엔 직원으로 있는 것보다 지금 훨씬 행복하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이 섭리하신다는 사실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은 환경을 원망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어려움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담겨 있기 때문에.
여러분, 모세가 강물에 던져졌을 때 왜 하필 애굽 공주가 그때 목욕하러 나옵니까? 우리의 발걸음마다 하나님께 섭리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엘리야와 사르밧 과부가 만난 것도 결코 우연이 아닌 것이고, 나아만 장군과 엘리사가 만난 것도 결코 우연이 아니고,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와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도 결코 우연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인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만나도 하나님은 내 삶 속에서 섭리하고 계시다. 주님께서 나를 섭리하시기 때문에 나에게는 두려움이 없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 잘 믿는데 암에 걸리고 교통사고 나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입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는데, 그것은 이제 우리 인간의 죄와 죄로 인한 그런 환경이 만들어진 결과죠. 하지만 큰 틀에서 보면 그것도 하나님의 섭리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다 알지 못하지만 다만 그의 뜻과 섭리에 순응할 때 진정한 평안과 치유가 임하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 우리가 시인할 때 주님도 우리를 시인한다. 자, 삼십이 절을 같이 읽습니다. 삼십이 절 시작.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자, 이게 뭔 말인가요? 내가 이 땅에서 주님을 시인하면 예수님도 하늘에서 우리를 시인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부인하면 주님도 우리를 부인하죠. 그러니까 자, 하나님을 시인하라니까 기도할 때 시인하고 예배 드릴 때 시인하면서 시인했다고 하는데 그것도 훌륭한 거예요. 하지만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시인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시인하는 거 누군들 못하겠습니까? 사람 앞에서 시인을 해야 돼요. 음. 특별히 주님을 시인하는 가장 최고의 방법은 전도인 것입니다. 전도하지 않으면서 나 기도할 때 뭐 시인했어. 주기도문으로 시인하고 뭐 사도행전, 사도신경으로 시인하고 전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마음속으로만 예수를 믿을 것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 고백해야 하는 것이고 반드시 드러내놓고 복음을 자랑하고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시인할 것입니다. 자, 이 네 가지, 이 네 가지를 한번 보세요. 염두에 두고 살면 두려움은 사라지고 전도의 사명을 감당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과연 이런 말이 여러분 설득력 있을까요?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킵니까? 로마 정권 아래 살던 초기 그리스도인에게는 어떨지 몰라도 오늘 이십일 세기에 사는 우리에게는 거리가 먼 얘기 아닌가요? 왜냐하면 현대인들은 육신, 외모에는 엄청난 관심을 가지지만 영혼의 문제에는 등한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람을 볼 때 우리는 마음을 보기보다는 외모에 치중하잖아요. 미팅을 나갈 때 킹카, 뭐 퀸카를 기대하고 가지, 외모는 떨어져도 천사 같은 마음, 생긴 것은 아니어도 좋은 매너를 가진 사람, 이렇게 생각하고 미팅 나갑니까? 젊은이들 대답 한번 해보세요. 그러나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육체와 물질은 본질이 아니에요. 우리의 본질은 영혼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혼의 진로를 결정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육체적으로 학대할 수는 있지만 우리의 영혼은 건드릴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발상의 전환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난 이제 본 영화는 아닌데 아는 영화라는, 아는 여자라는 뭐 영화가 있다고 그래요. 내용은 이겁니다. 야구 선수인 주인공이 몸이 좀 안 좋아서 의사를 찾아갔습니다. 그랬더니 청천벽력 같은 진단을 내립니다. 앞으로 두 달밖에 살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그는 자포자기하여 술을 마시기도 했지만 한편 두 달밖에 남지 않은 생을 소중하게 살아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한 번은 은행을 갔는데 복면 강도들이 들어와서 권총을 들이대면서 협박을 하는데 이 사람은 두려울 게 없잖아요. 두 달밖에 안 사는 거예요. 태연하게 그들 앞에 가서 그들을 설득해서 자수하게 만듭니다. 한 번은 또 집에 좀도둑이 들어왔는데 또 좀 앉아서 얘기 좀 하자. <laughs> 겁날 게 뭐가 있어요. 그래서 어려운 사정을 듣고는 선뜻 큰 돈을 집어주기도 했답니다. 또 전에는 거들떠보지도 않았던 어떤 바텐더 여자와 또 진정한 사랑을 나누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가 건강했더라면 그렇게 행동할 리가 없었죠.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의사가 진단을 잘못해가지고 오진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진 때문에 별나다, 별나게 살다 보니까 집도 날아가고 직장도 날아가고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처음에는 이 의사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로 인해서 새로운 인생을 찾았고 진정한 사랑을 만나게 되었다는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가 왜 은행 강도 앞에서 초연하게 대처할 수 있을까요? 좀도둑이 들어왔을 때 큰 돈을 집어주고 돌려보냈을까요? 시한부 선고를 받고 두려움이 사라졌기 때문에요.
여러분 모두 시한부 인생입니다. 알고 보면 나도 얼마 전에 건강진단을 받아보니까 많이 살아야 삼십 년이래요. 음. 그까지 뭐 겁날 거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은행강도 좀도둑은 안 만나도 하나님을 모르는 불쌍한 영혼들 자주 만나잖아요. 그들에게 담대히 복음을 전하세요. 여러분 살면 얼마나 산다고. 우리 인생은 한정되어 있고 언젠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행실이 낱낱이 드러날 것이에요. 그때까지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맡겨진, 여러분에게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주의 사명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